여기다가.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특별히 철조망도 깔아줄게.
철조망 여기다 깔아줘. 여기 화장실 그 통로에다가.
야, yellow에서 droning 사운드 났다.
지하 계단.
Nice.
뭐 하나 짤. 어, 깜짝이야 씨. 존나 똑같이 잡았다.
뭐 다이빙이야?
어, 다이빙 밖에 있었어.
계단 계단.
야, 다이빙에 드론 있는 것 같아.
외부 계단.
다이빙 prefire 하는데 뭐 반응 없는데. 나는
음, 아, 있었어 있었어. 내가 잡았어.
외부 계단 하나.
확인.
뭐야 저거 뭔 사운드야? 동계 사운드야? 아 동계란다.
중, 중계 아니야?
계단 사운드. 중계 중계 사운드야? 저거?
중계 같아.
벌써 내려온다고? 중계를? 노란 계단 holding 들켰다 이거. 나 노란 계단 뒤로 뺄게.
폭격 하나 컷.
그거 빼야 돼 그냥. 어.
음.
Enemy drone incoming, starting the clock.
다이빙 왔다.
다이 nice.
두 개 다 컷.
뭐야?
중계 쪽 봐줘.
충수자?
어디 들어온겨?
아니야, 그냥 확인.
중계 봐줘 중계 봐줘.
얘네 슬래지 있다.
다이빙 조심, 다이빙 조심. 다이빙 좀 버, vertical 한다. 일 층에서.
중계 히반 떠맞짤.
Nice.
어, 어그로만 끌고 빠진다.
확인.
뭐야?
중계의 고독세계.
왜 죽었지? 다이빙 보다 죽었나?
몰라?
다이빙 계단인 듯. 다이빙 계단 꽤 많이 때려놨다.
안에 들어와 있었어. 계단 아니야. 밟았다.
Enemy scan incoming, starting the clock.
계단 쪽. 노란 계단. 라이언. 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하나 더. 아까비. 노란 계단 last.
Ten seconds left.
Last 노게 떼쳐.
아이고.
Nice. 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너무 무리했다. 에이스 먹으려다가.
그러네. 그 아니라
노트북을
노트북 좋은 걸로 사라.
피씨방에서 하면 되잖아요.
아니 아니 노트북으로 메이플 돌려야 되거든.
아이고, 진.
노트북 노트북 좋은 거 하나 사. 이번에 그 젠북?
에이수스?
아수스.
젠부?
어. 창모하고 저거 했잖아.
여기가 여기가 전기
콜라보 했잖아.
아, 맞아.
흐르냐?
그거 좀 오글,
어.
어, 전기 흘러 전기 흘러.
오글거려가지고.
야, 밑에 밀게.
하긴.
야, 여기 올라오면서 봐야 된다.
여기 사람, 사람, 여기 사람!
어디?
노란ping 사람.
노란 ping이야. 어디야?
아, 일 층.
주방 사람, 주방 사람.
뒤로 화이팅.
주방에
플로레스, 플로레스가 봐줌.
내가 여기 열었어.
잡았네.
아, 좋아요. 플로레스 형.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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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위에 박스 위에 있었어.
박스 위.
빠졌다. 약간 드론 넣어봐. 지금 빠졌어.
계속 있어, 계속 있어. 좀 뒤쪽에. 위에는 없는데. 뭐야?
잡았어.
Nice.
드론 굴려봐. 나 여기 창 매달릴게. 레펠로.
You located a bomb.
이거 큰 타워 밀어줘. 나 창 매달릴게 여기. 아이방.
잠깐만. 저 드론 먼저, 드론 먼저, 드론 먼저.
Ping. 리전 오 번 ping.
드론 first.
아, 얘 빠졌다. 큰 타워에서 빠졌어. 리전.
어, 빠졌다.
내가 프로스트. 프로스트도 조심해라.
확인.
프로스트도 조심해. 야, 아이방 잠궜어. 일자로 잠궜어 지금. 아이방은 모르겠는데 일자로 잠궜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컷.
설치할게. 여기다가.
오케이. 야, 있는데? 야, 아이방에 있어. 아이방에 아이방에. 그 올라가는데. Nice.
Nice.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laughs> 나 잠깐만, 이거 좀 웃긴데?
왜?
뭐야 이거?
어, 뭐야.
<laughs> 저 발가락이 보였누.
아, 거기
아,
누워 계셨어요? 그럼 그대로 누워 계세요.
음.
기로 이제 씨나인한테 제이 들어온다.
아, 개 시끄러워. 자.
어? 뮤트자?
어.
와.
드론 새끼 꺼져. 드론 멈춰. 드론 멈춰.
드론 멈춰.
아, 드론 멈춰.
드론 멈춰.
자.
어, 미친!
더블.
가짜 야나라 살았다.
왜, 아이씨. 드론 멈춰. 아.
외벽 쪽에 들어왔나봐.
확인.
돌아왔어. 아, 그 무기고 쪽으로 돌아왔음.
막았죠?
아, 저 저거 막혔나 보네.
야, 이거 밑에 열었어.
바닥, 바닥에 뚫리죠.
이거 써마작 했어, 써마작.
그 저 어, 아래쪽에다 붙였어 저거. 근데 에이스로 하는 거보다 야, 덜, 덜 뚫리는 거 같아.
저거 안 막힌다 하지 않았어? 여긴 돼?
아니, 이 맵만 그래, 이 맵만. 그때 레진한가? 누가 실험해봤는데 딱 이 맵만 그래.
그니까. 나도 레진아 거 먹어봐. 알았어.
어, 뭐야. 저 좀 지나갈게요.
더 넘어가 그냥. 오야야.
에이스 컷?
여기 큰타 쪽 droning 했다.
어, 보였다.
일단 네가 봐줘야 돼, 기로야.
큰타 애쉬 있어. 아, 큰 타래. 야, 아마루.
안방.
야, 아마루 여기 아이방.
알방에 기로 있는 거 아니야?
응. 아, 이거 아닌데? 큰 타워다, 큰 타워 이러면.
구름다리, 구름다리.
구름다리에 아마루 들어와. 삥. 니가 잡아줘야 된다.
몇 대 맞췄어.
구름? 아니 구름다리란다. 구름다리 맞나?
창.
아무튼 그쪽.
응. 오!
써마 창.
십오?
아씨, 헤드 뚫렸어.
야, 큰, 큰 타워 쪽, 큰 타워 쪽 push했네.
그, 그 아마루 피 이십오다.
구름다리 하나.
아, 미치겠네.
승지하자.
외벽 쪽에도 있나 보다.
설치한다, 설치한다.
설한다.
같이 가줘.
아,
Nice.
그
저, 저 미쳤네 쟤.
호!
<laughs> 저걸 설치한다고?
시간 없으니까 얘 바로 들어가서 설치. <laughs>
시간이 영, 영 초라서 어떻게든 하긴 해야 되겠.
나 같으면 킬대까지 한다.
<laughs>